키도 보고 자산도 보고 경제력도 보고 이런 조건들을 얘기합니다. 사실 이건 이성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남자를 만나면 좋겠다라는 그런 표본, 정량적인 것들을 저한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가서는 사실 정량적인 거는 그냥 베이스인 거고 잊혀졌고, 만나서는 그 사람의 외모라든가 말투라든가 나를 대한 태도라든가 자상함이라든가 이런 보이지 않는 정량적이지 않는 것들을 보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남자라면, 그리고 내가 괜찮은 결혼의 대상자를 여자를 만났다라고 하면 자기의 스펙이나 자기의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솔직 담백하게 얘기하는 게 진정성이 있게 느껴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그 여자분들이 보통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라든지 뭐 스펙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게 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보면 아, 나는 이번 생에 연애는 글렀어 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도 계시고 좀 여러 가지 분들이 있으신데, 이런 남자가 돼야 여자분들이 좋아한다 뭐 이렇게 좀 이런 남자가 되라 하는 그런 남자들 특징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음, 음. 그게 이제 좀 나이대별로 다른 것 같긴 해요, 피디님. 20대 여자가 남자를 볼 때 기준과 30대 여자가 보는 기준은 좀 다르겠죠, 아무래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이제 저한테 와서 많이 묻는 것 중에 질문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와서 얘기할 땐 어때요? 자기 나름대로 정리도 하고 이성적으로 얘기하려고 해요. 근데 막상 남자랑 대면했을 때에는 그 이성적인 거 싹 사라지고 느낌 필을 보거든요.
음.
그건 감정적인 부분이잖아.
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왔을 때에는 뭐 키도 보고 자산도 보고 경제력도 보고 이런 조건들을 얘기합니다. 사실 이건 이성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남자를 만나면 좋겠다라는 그런 표본, 정량적인 것들을 저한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가서는 사실 정량적인 거는 그냥 베이스인 거고 잊혀졌고, 만나서는 그 사람의 외모라든가 말투라든가 나를 대한 태도라든가 자상함이라든가 이런 보이지 않는 정량적이지 않는 것들을 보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음. 외적인 것도 끌려야 그 다음을 보니까.
맞아요. 그리고 나서 대화가 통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 그 정량적인 부분에서의 기준에 미달되더라도 교제까지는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생각이 있고 사회생활을 해보고 돈도 좀 벌어보고 개념이 좀 사회적 지능이 있는 여자라고 표현하죠.
음. 음.
그런 여성분들은 이성적으로 어떤 기준점에 있는 것들이 채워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다른 부분에서의 나를 채워주는 부분이 있다라고 느끼면, 예를 들어 자상함이라든가 따뜻함이라든가 말투가 예쁘다던가 이런 부분 사실 정량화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건 뭐냐면 나한테 잘하는 거니까. 내가 느끼는 거예요.
음.
나만 느끼는 거지. 이게 어느 정도 충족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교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여자도 생각하는 거예요.
음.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극복 가능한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게 내가 어느 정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결혼이 되는 이거든요. 근데 보편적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에는 모든 여자들이 정량적으로 어떤 기준점을 높고 올려치기라고 표현하죠. 상위 레벨에 두고 그런 남자를 찾기 때문에 여자들이 좀 개념이 없다, 이상하다 이렇게 표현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상한 여자가 있긴 해요. 없진 않아요. 근데 이런 빌런 유형의 여자분들은 적다라는 거지. 보편적으로 많다 이러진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20대 여자에게 어떤 남자 좋아해요? 라고 물으면 이성적으로 얘기할 때 뭐라 그러냐면 직업이 안정적이거나 또 외모 또는 키 많이 보잖아요.
음,
키 얘기하거나 스타일링 얘기하거나 내지는 어느 정도 집안 환경이나 자산 정도 얘기합니다.
음,
근데 이거 모두 다 갖춰진 남자가 사실은 평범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량적인 거에서 부족한 부분은 다른 부분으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걸 남자들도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이가 어릴수록 여성분들은 남자가 좀 잘해주거나 내지는 남자가 좀 적극적으로 하거나 이러면 또 교제가 되는 경우가 꽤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30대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사회적으로 결혼으로 막 푸시하는 게 없지 않아 있긴 하죠. 남자와 여자는 좀 달라요. 30대가 됐다라는 건 내가 빨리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지 않으면 이거 적당한 나이일 때 결혼하기 어렵겠는데? 라는 압박감을 좀 느끼긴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해본 여자라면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돈을 번다라는 거, 사회생활을 한다라는 게 되게 힘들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이거를 해내면서 결혼을 하면서 육아 출산을 하면서 애를 잘 길러낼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30대 여자분들은 어느 정도 기준점에 맞는 남자를 만나면 빨리 결혼하려고는 하긴 해요. 근데 보통은 30대 남자분들이 30대 여자를 만났을 때 부담스러워하는 게 뭐냐면, 이거 만나자마자 결혼 아니야? <laughs> 어? 나는 좀 교제를 자유롭게 해보고 싶은데 이 여자의 나이로 인해서 내가 이 여자를 선택하면 교제하자고 얘기를 하면 바로 결혼 아니야? 이거에 대한 좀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을 거거든요. 그지 않아요?
그렇다고들 하더라고요.
네, 보통 그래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0대 그 여성을 이 남자가 픽했을 때에는 이 남자도 이 여자를 놓고 결혼 대상자인지 아닌지를 계산해봤다라는 거지.
음. 아,
그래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만나는 그 커플들, 30대에 만난 두 커플은 사실은 서로가 어느 정도 결혼 선상에 놓고 보는 거기 때문에 진짜 다른 부분, 성격적인 부분이나 취향까지 맞아버리면 사실 결혼으로 가는 기간이 되게 짧아집니다. 한 6개월, 8개월이면 끝나요. 버진로드 걷고 있습니다. 근데 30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남자도 적극적으로 대시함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를 결혼 대상으로 놓음에도 불구하고 여성분들이 본색을 드러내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 너무 공주이거나 또는 자기 비하가 심하거나 자격지심이 심한 케이스의 여성분들도 있긴 하죠. 근데 이런 여성을 만나면 사실 30대에 만나긴 했지만 결혼으로 이르긴 힘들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류의 여자도 한 100명 중에 10%는 있어요. 있기 때문에 이런 류의 여자를 만났을 때 남자분들이 욕을 하는 것 같아요. 같은 여자 입장에서도 이상한 여자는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 중에도 <laughs> 이상한 남자 있습니다. 근데 그게 평균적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30대 남자분들이 결혼을 좀 하고 싶다, 그리고 여자와 조금 더 진지한 관계를, 교제를 하고 싶다라고 결정을 했을 때는 그 남자는 결혼까지 생각하고 사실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음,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자기의 어떤 그 정량적인 부분들, 예를 들어 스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는 가정 환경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그냥 꿈과 희망을 준다라고 해서 결혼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짓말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리고 자기의 스펙을 조금 이렇게 말해서 좀 그렇긴 한데 조금 올려치기 해서 말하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남자라면, 그리고 내가 괜찮은 결혼의 대상자를 여자를 만났다라고 하면 자기의 스펙이나 자기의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솔직 담백하게 얘기하는 게 진정성이 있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음,
그리고 30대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직장 생활을 충분히 해본 여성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남자가 얼만큼 진정성 있게 솔직하게 담백하게 얘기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간성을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스펙이 좋으면 좋겠죠. 그렇지만 스펙이 되게 좋은데 항상 인간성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건 좀 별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인성 본다, 인간성 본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30대 남성분들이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뭐 자기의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노력한 것처럼 자기가 어떤 성향의 인성의 사람인지를 여성분에게 좀 솔직 담백하게 얘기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봐요. 그리고 또 하나는 20대 못지않게 30대 남성분들도 자기관리라고 여자분들이 표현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그게 저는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똑같잖아요. 여자도 남자 볼 때 외모 보긴 하거든요. 살짝 눈을 감긴 해도 죽었다 깨어나도 이성적 끌림을 못 느끼면 그 남자랑 어떻게 손을 잡겠습니까? <laughs> 소름 끼치기 싫잖아요. 반대로 여자분이 성격 좋고 매너 좋고 배려심 좋고 착하고 경제 개념이 있어. 근데 이게 얼굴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여자가 나한테 너무너무 잘해주고 막 적극적으로 대시해.
음,
그래도 남자가 마음이 오픈되나요? 피디님? 안 돼. 그리고 어떤 분은 심지어 이런 표현도 해.
예.
얼굴이 매너가 아니잖아요. 몸매가 매너가 아니잖아요. 이런 표현까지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런 거 있잖아. 이효리라고 한번 들어볼게요. 이효리 너무 예쁘고 모든 사람이 다 예쁘다고 인정하지 않나요?
음, 음, 맞아요.
남자 여자 누구나 다 호감이잖아요. 근데 그 여자가 픽한 남자는 이상순위라는 거지. 그 남자가 외모가 비주얼이 막 진짜 끝내주게 멋있다, 이건 아니잖아.
음, 네.
근데 그 사람이 우리가 처음에 봤을 때 어땠어요? 결혼 기사를 봤을 때. 어? 이효리가 왜? 이런 얘기 아마 많았을 거야.
<laughs> 있긴 했죠.
뭐지?
예.
부자인가? 재벌인가? <laughs> 이런 생각도 했을 거라는 거죠.
부자인가? <laughs> 맞아. 네.
근데 이효리 씨가 어떤 예능에 나와서 일상을 보여주는 프로가 있었어요. 이효리의 민박.
음.
거기서 봤을 때 이상순 씨의 그 태도나 자기 와이프를 대하는 어떤 말투라든가 행동을 한번 봐보세요.
어, 너무,
거기에 뿅 가는 여자들이 너무 많았다라는 거죠.
너무 나이스했어요.
너무 나이스했고, 근데 그 사람이 그런 인성이 나오기까지는 그 사람이 뭐 기본적으로 그 인성이 그냥 깔려있던 게 아니라 그 이효리 씨를 대하는 태도라든가 화를 내지 않고 그 이효리 씨를 컨트롤하는 그 능력도 대단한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음,
이효리 씨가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프로에 나와서 이효리 씨가 그러는 거예요. 뭐 주변 사람들이 그런데요. 이효리 씨한테 언니 뭐 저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 이렇게 묻는데요. 근데 이효리 씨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음.
좋은 사람은 없어. 나랑 맞는 사람만 있을 뿐이야. 나는 그 말이 너무 와닿더라고, 피디님.
띵원이다.
그리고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자기 객관화 없이, 자기 성찰 없이 무조건 좋은 사람만 찾거든요. 근데 좋은 사람이 운명처럼 나한테 다가오면 좋지만 내가 그거를 못 알아보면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인연밖에 안 됩니다.
음,
그래서 나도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좋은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더 맞아요. 내 차지가 될 때까지는 좀 힘들 수 있고, 다만 진짜 나랑 맞는 사람, 그거를 내가 찾아가는 과정이 전 연애라고 봐요. 그래서 많은 사람을 만나보라고 권유드리고 싶은 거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뭐 키가 작건 뭐 자산이 없건 연봉이 좀 낮건 우리가 소위 말해 스펙이 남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 좋은 사람, 나랑 맞는 사람 만나서 결혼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호감 가는 사람이 뭐 대단히 특별한 사람이다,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결국은 내가 만약에 90명을 만나서 결혼을 했다 하면은 그 한 명하고 결혼하는 거고, 나머지 89명은 기억도 안 나는 스치는 인연일 뿐이라는 거죠.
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나는 뭐 나만의 비법, 특징 이런 거를 막 굳이 공부하면서 할 필요 없이 진정성 있게, 그리고 그 상대방에게 내가 진심 어리게 이렇게 행동을 하고 배려를 해준다라고 하면 저는 분명히 올해 안에 좋은 사람 만나서, 나의 결에 맞는 사람 만나서 연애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음.
그리고 하나만 덧붙일게요. 과거에 안 좋은 연애를 했다라고 해서 그게 나에게 너무 트라우마처럼 남아있다, 앞으로 만날 사람도 뭐 별반 다를 거 없다, 연애하는 것 자체가 두렵다, 이런 댓글 본 적이 있는데요. 그런 생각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사람은 많고요. 나랑 맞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한 과정일 뿐이고요. 그 과정 속에는 어떤 사람 시련을 겪기도 하고 어떤 사람 매번 좋은 경험을 할 수도 있어요. 나는 좀 시련을 겪은 만큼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응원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